皆さんこんばんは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K짱입니다. 자, 매주 금요일 밤, 어, 라이브로 여러분들이 K짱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할로윈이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칠일인데요. 어, 며칠 전에 시월 삼십일일 할로윈 데이 때 일본에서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 바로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뉴스를 접하셨는지 저에게 끊임없는 제보가 왔었어요. 그래서 아직 재판이 어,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는 하나, 그렇지만 K짱이 아주 전부 뒤져가지고 아주 알짜배기로 디테일하게 이 사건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제 방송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K짱의 기묘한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할로윈데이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할로윈데이 여러분들은 즐겁게 즐기셨나요? 자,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경 도쿄도 시에 주행 중이었던 케이오센 전차 내로부터 칼을 휘두르고 있는 남자가 있다라면서 히야쿠토반 경찰에 신고가 됩니다. 자, 그리고 할로윈데이에 일본 트위터에 이런 영상들이 전 에스엔에스에 막 뜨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그 영상 잠깐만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게요. 자, 당시에 이, 이렇게 누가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어, 영상을, 비디오를 찍은 겁니다. 여기 차 안에 타고 있었던 피해자분들 중 한 분이시겠죠. 자, 칼을 든 남자와 활활 타오르고 있는 전차 안. 자, 연기에 쫓겨가지고요. 그 창문을 열어가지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도망가서 겨우겨우 이렇게 탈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철은 승객의 신고를, 전철에 타고 있던 승객의 신고를 받고, 어, 그 원래 통과역이었던 고쿠료역에 긴급 정차합니다. 자, 그리고 출동한 경관이 살인 미수의 현행범으로 이 남성을 체포합니다. 자, 용의자는 당시 나이 스물네 살이었던 하토리 쿄타라는 남성이었습니다. 자, 수사 관계자 등에 따르면 이 하토리 용의자는 사건 약 두 시간 전에 미국의 인기 코믹 배트맨을 소재로 한 영화의 악역, 바로 조커죠. 조커의 의상을 입고 시부야로 향했습니다. 근데 너무 소름 돋는 게 사실 이 바로 전날에 제가 시부야를 갔었어요.
그래서 저랑 친구인, 되게 친한 친구인 그 토모미랑 같이 이 시부야 근처에서 식사를 하고 헤어졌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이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케이오씨면, 케이오센이면은 그 토모가 살고 있는 그 전철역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여러모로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던 그런 사건이더라고요. 되게 가까웠어. 걸어서 한 진짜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서 제가 이 전날 식사를 했었거든요. 와우, 깜짝 놀랐어요. 자, 어쨌든 이 조커는요, 여가, 영화의 악역이잖아요. 그래서 이 조커의 의상을 입고 사건을 일으켜서 수사본부는 할로윈데이의 시월 삼십일일을 일부러 노렸다라고 보고 조사에 임했다고 합니다. 자, 시부야 역에서 이동해서 초우역의 케이오센의 특급 열차를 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거 있죠. 되게 더 빨리 갈 수 있는 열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역마다 서는 거 말고 이렇게 바로 정거장 몇 개 건너뛰고 가는 거. 그걸 특급 열차라고 이제 직역을 하면 일본은 특급 열차라고 하는데요. 자, 이 열차가 고쿠로역에서 긴급 정차를 합니다. 그리고 하토리 용의자가 어, 그 담배를 태우면서 이 전철 안에 혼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느긋하게 있-, 경찰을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너 왜 그러고 있었어? 라고 했더니, 아, 그냥 범행이 지쳐서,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라면서 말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체포될 때도 날뛰거나 그런 모습은 전혀 없었고 그냥 경찰이 이끄는 대로 따라갔다고 합니다. 자, 하토리 교타 용의자는요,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에는 시부야에서 대량 살인을 계획하고 있었어요. 라면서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자, 경시청 초우경찰서 수사본부는요, 팔월에 이 오다큐선 자상사건을 계기로 이 하토리 용의자가 전차 내에서 대량살인을, 어, 좀 이렇게 계획한 걸로 보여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 바로 이런 이 사건입니다. 자, 오다큐센에서 그 일이 있었어요. 잠시 뒤에 그, 예, 그 팔월 달에 있었던 사건의 범인이 나와요. 바로 이 사건인데요. 팔월에 오다큐선에서 승객이 그, 그 범인이 그 칼을, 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한 난도질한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이 사람의 범인이에요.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참고했다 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자, 오다큐 선차 내에서 육 일 밤 승객 남녀 열 명이 방금 전에 보였던 이 남자로 인해서 칼에 찔려서 중경상을 입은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그의 이름은 스시마 유스케라는 남성이었는데요. 도쿄도 세타가야구, 세타가야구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자, 팔월 칠일 날 승객을 칼로 내리친 당시 나이 서른여섯 살의 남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이 중경상을 입은 사건이었어요. 자, 칼부림을 당해가지고, 어, 막 사람들이 막 쓰러져가지고 막 실려가고, 그리고 당시 이 남자를 체포한 거지. 이 남자도 되게 담담해 보이죠. 그래서 그 당시 이 남자가 뭐라 그랬냐? 자신의 살인을 자, 자신이 이렇게 살해를 하려고 했다는 걸 인정했어요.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고 사람을 그냥 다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라면서 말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그가 그의 모습을 보고 이 사건을 계기로, 어, 이거를 참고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그는 대체 왜 이런 사건을 저질렀을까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이런 계획을 짜게 된 걸까요? 자, 핫토리 용의자는요, 후쿠오카현 출신입니다. 그리고 사건 한 달 전에 도쿄로 상경했어요. 자, 도쿄에서는요, 각지를 관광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 당일도 헬로윈데이에 북적거리는 시부야를 보고 싶었다라고 진술을 했어요. 자, 그리고 사실 그는 칠월 말에 후쿠오카시를 떠나서 그 약간 대부업체 있잖아. 돈 빌리는 사채. 이런 거를 빌려가지고 부채를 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하기를 사채업자한테는 돈을 갚을 생각은 없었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하게 됩니다. 자, 그의 이동 경로입니다. 자, 그는요, 칠월 말에서 팔월 말 고베와, 네, 팔월 말에서 구월 말 나고야의 비즈니스 호텔에 한 달씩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계획이 구체화되기 시작했던 건 바로 팔월에 고베에서 있을 때라고 합니다. 자, 이 남자가 사건을, 어, 맘먹은 이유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팔, 팔월 달에 이 오다큐 그 선차 내에서 그 난장, 칼부림한 이 남자, 이 사건을 보고, 어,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범행을 저질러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됐고, 이왕이면 사람이 많은 도쿄에 있는 전철에서 사건을 일으키자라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자, 구월 말에 상경한 후에 하치오지시에 있는 케이오 하치오지역 근처의 호텔에서 머물면서 이 범행 계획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자, 지난 팔월, 여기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지난 팔월 오다큐선 사건에서 차 안에 뿌려진 그 남자도 이제 오일을 뿌렸던 거야. 그 팔월 달에 일어, 일어났던 사건에서 그 남자도 오일을 뿌렸는데 그 남자가 뿌린 거는 식용유였던 거죠. 이건 식용유에 불이 붙어? 안 붙죠. 그래갖고 이 남자가 생각한 거지. 아, 식용유가 점화되지 않으니까 가연성이 높은 라이터, 오일을 뿌렸다라고 진술했어요. 자, 우에노에서 라이터 오일캔을 열 개 정도 샀어요. 백 엔짜리 라이터는 손에서 놓아버리면 바로 꺼지니까 지퍼 라이터를 구입했습니다. 어, 그리고 약간 삼 점 오 리터, 거의 사 리터의 그 라이터 오일을 우에노 야메요코 전문점에서 시월 달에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밑에 보이시는 건 뭐냐면요. 범행에 사용 가능했던 지퍼 라이터 한 개, 라이터 오일로 보이는 액체가 담긴 이 리터 페트병 한 개. 자, 그리고 그의 소지품, 배낭에서 보이는, 어, 드-, 들어가, 소지품에서 발견된 건 뭐였냐면 지퍼 라이터 네 개, 그리고 라이터 오일로 보이는 액체가 담긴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이 네 개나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이 하토리 용의자는요, 라이터 오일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열 개 샀다. 우에노에 있는 오일 라이터 전문점에서 샀다. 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터용 오일을 대략 삼 점 오 리터, 거의 사 리터가량을 구입을 한 거죠. 자, 그 당시에 그에게 직접 오일을 판매했던 점원의 인터뷰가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함께 들어보시죠.
普通になんかオイルじゅっぽんくれみたいな感じで来たと思います。この大きさですね、この大きさ。
저스코 라이터죠.
これって何ミリぐらい入ってるんですか？
えー、さんびゃくごじゅうごミリリットルですね。まあ、疑うとか、まあ、買った時点では、なんかちょっと変わった買い方するなくらいには思いましたけどね。普通の、まあ、青年というか若者に見えましたけどね。おとなしそうな青年かな。黒髪で眼鏡かけて、まあ、ちょっと黒っぽい格好してたんですよね。
何で払っていき、現金？
現金でしたよね、確か。若い方でじゅっぽんだけオイル買うっていうのはちょっと珍しいかなと思いました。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로 이 오일, 이 오일을 거의 열 개나 샀어요. 그런데 아니 저게 우리가 사진 봤을 때 저게 노란 머리에 어, 저런 사람을 특이하다고 생각 안 했다고? 라고 했는데 사실 그, 그가 그 오일, 오일을 구매하러 갔을 당시에는요, 검은 머리였다고 해요. 머리를 염색하기 전. 그리고 안경을 낀 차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검은색, 거무스러운 차림의 옷을 입고 있었다고 해요. 당시 마흔일곱 살의 점원은요, 시월 십육일 열두 시에 계산대의 기록을 거슬러 올라갔더니 오일 라이터 열 캔을 산 사람이 있었다. 어, 고 어제 말했다고 합니다. 뭐, 어, 검은 머리에 안경 차림으로 한 명이었다. 대화는 별로 하지 않았지만 대량 구매를 했다. 그래서 자기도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닌가? 좀 특이한 구매를 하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 대응한 점원은요, 언뜻 보기에는 그냥 보통 사람으로 보여가지고 의심스러운 점은 없었대요. 아까 오토나시 보이라고 했는데 저 오토나시 구미했다라고 하는 거 약간 어른스러워 보였다. 그냥 후츠 보통의 그냥 청년 같아 보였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 밖에 그가 구입한 물건이 있습니다. 바로 살충제, 스프레이캔 칙 뿌리는 거 있죠. 그거를 샀다고 합니다. 자, 그는 배트맨의 악역 조커의 의상도 구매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조커를 동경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자, 그의 이동 경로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경 하토리 용의자는요, 게이요 하치오지역에서 시부야로 이동했습니다. 자, 시부야에서의 복수의 씨씨티비 카메라가, 어, 그를 촬영, 그를 찍은 카메, 영상이 있었는데요. 굉장히 혼잡한 틈을 타서 조커 차림으로 걷고 있는 하토리 용의자로 보여지는 남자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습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지금 굉장히 바로 이 장면입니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가 보이고 경찰 두 명이 이렇게 서 있는데 그가 그냥 그 앞을 당당하게 지나가죠. 사건이 발생하기 약 두 시간 전 오후 여섯 시 조금 넘은 시각에 시부야 센터가의 입구의 부근에 설치된 이 씨씨티비 영상이 찍혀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시부야 역인데요. 제이알 시부야역 방면에서 센터가를 걷는 남자가 그 경비 경찰 두 명의 <laughs> 눈앞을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더 많이 넘쳐나는 곳, 여러분들이 아마 인터넷 시부야 쳐보면은 그 되게 넓은 도로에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 하치코산 근처인데 그곳으로 들어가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자, 그래서 이 혼잡한 곳을 헤집고 걸어가는 남자가 있었고, 그다음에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안경을 벗고 왼손으로 눈가를 누르고 안경을 다시 고쳐 쓰는 장면도 찍혀 있었다고 합니다. 남자는 붐비는 듯한 중심가를 누비고 있었고, 어, 그리고 길 옆으로 빠져나와서 센터를 배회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폐쇄회로 영상 티비를 보는 순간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그의 손에 아무것도 들려있지가 않아요. 그죠? 자, 그는요, 도쿄 관광지와 할로윈에 떠들썩한 시부야를 대략 삼십 분간 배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뭐 그가 뭐 스카이트리도 봤고 여러 가지 관광지를 여기저기 돌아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그가 하는 말이 뭐냐면 할로윈을 보고 싶어서 시부야에 갔다. 할로윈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직접 보고 싶었다. 삼십 분 정도 여기저기 돌아다녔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자, 그의 가방 안에 들어있던 물품들입니다. 자, 시부야에서 칼과 라이터, 라이터 오일 등이 든 배낭을 인근 물품 보관함에 맡겼다고 해요. 그, 그 사물함 같은 거 있잖아. 자, 그리고 범행 후에 붙잡혔을 때 하토리 용의자의 배낭을 봤더니 거기 안에는 액체가 든 페트병이나 살충 스프레이, 그리고 나이프, 지퍼라이터 네 개. 그래서 이렇게 발견됐다고 합니다. 자, 하토리 용의자는요, 시부야를 이렇게 배회하다가 어느 타이밍에 배낭을 손에 넣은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자, 할로윈을 보고 싶었다는 그는요, 대략 삼십 분쯤 시부야를 배회하다가 사건이 있던 그 특급 열차를 타기 위해서 조후역으로 향했습니다. 자, 조사에서 어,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평소에 자주 이용했던 게이오센을 선택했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그저께는 할로윈이어서 기차에 사람이, 전차에 사람이 많을 줄 알았어요. 게이오선은 타는 사람도 많고 주행 시간이 길어서 아마 사람들이 도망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특급 전철로 골랐습니다. 왜 우리도 그렇잖아. 좀 피곤하거나 그러면은 역, 역마다 서는 데보다는 약간 한 번, 한 번에 빨리 가는 그런 전철을 타고 싶잖아요. 그럼 어떡해? 거기에 사람들이 더 많이 몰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노린 거야. 그리고 전철이 서는 특급 열차이기 때문에 지나가는 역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특급 열차를 고른 거야. 왜? 사람들이 도망가지 못하게 하려고. 자, 뿐만 아니라 도망갈 곳이 없는 장소 쪽에 확실히 죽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전차 내에서 범행으로 계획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역의 간격이 긴 특급 열차에서 사건을 저지르자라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자, 사람을 많이 죽이려면 도쿄가 좋았어요. 라면서 진술을 해요. 자, 범죄 심리학자 데구치 야스유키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차 안을 선택한 건 밀실에서의 범행을 범행의 확실성을 높이기 위함이다. 범행 시간으로 지목된 그저께 여덟 시 이후에는 선거를 하기 때문에 각 방송사에서 생방송을 막 하고 있었는데 그 생방송 중에 일을 저지르면 즉각 보도되는 것도 고려하고 있지 않았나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범행 당일에 핫도리 용의자의 발걸음을 추적해보죠. 자, 오후 다섯 시경 케이오 하치오지역에서 승차를 합니다. 그리고 오후 여섯 시경에 시부야역에서 하차해요. 그리고 사십 분 뒤에 다시 시부야에서 승차해서 초후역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신주쿠 방면의 전철로 환승하고 곧바로 범행에 저질렀습니다. 범행을 저지르게 됐죠. 자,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경 케이오 전철 상행 특급 열차에서 조역이 전철을 출발합니다. 자, 현장이 된 곳은 케이오센 신주쿠행의 특급 열차 안이었죠. 자, 그는 전차를 탔습니다. 자, 선두칸에서 세 번째 칸에 노약자석에 배낭을 두고 나이프와 살충제, 스프레이 캔을 이렇게 딱 꺼냈는데 앞에 있던 할아버지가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나니오 시테루노? 라고 하고 주의를 하는데 그 직후에 바로 이 노인분의 눈에 살충제를 분사하고 오른쪽 가슴을 나이프로 찔렀습니다. 자, 이 나이프는요, 바로 그가 인터넷에서 어, 구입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칼날을 가진 나이프입니다. 자, 할아버지의 오른쪽 가슴을 찌르고 나서, 어, 칼이 발견되면 곤란하다고 생각해서 가방에 다시 숨겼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 흉기는 서바이벌 나이프로 대략 삼십 센티미터가량의 엄청 큰 나이프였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했냐. 자, 다섯 번째 차량으로 이동합니다. 그가 세 번째 칸에 있다가 다섯 번째 차량으로 이동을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이 리터의 페트병을 넣은 이 라이터 오일 있죠. 그걸로 그 액체를 바닥이나 시트 막 이런 데서 막 액체를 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화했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불을 키우기 위해서 살충제 스프레이캔을 이용해서 확산시키려고 했다. 그러니까 왜 칙 하고 불 뿌리면 후 커지는 거 있죠. 뭔지 알지? 그렇게 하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 수사본부에 의하면요, 어, 의식은 잃은 이 노인분은요, 어, 큰 중태받아갑니다. 의식 불명의 상태였다고 해요. 하지만 목숨은 건졌다고 해요. 자, 그 밖에 이 승객, 이 차에 있던 승객분들은요, 열여섯 명이 이 연기를 마시는 등 병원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남성분은 의식 불명인 채 나머지는 모두 경상이라고 해요. 자, 도쿄의, 도쿄의 게이오센에서 승객의 칼부림을 당하는 등의 사건으로 체포된 이 남자가 이 라이터 오일로 보여지는 액체를 도망치는 승객들을 목표로 예, 막 이렇게 뿌리고 있던 것을 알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그 진짜 완전 레알 그 당시 영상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 영상 자체 자막이 나오는데 제가 미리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이 영상은 마이니치 신문이 십일월 삼일 날 이 사건이 발생 직후에 이런 차내 모습 등을 담은 원본 데이터를 입수했다. 원본 데이터를 입수한 거예요. 촬영자는 키무라 슌스케상 서른두 살, 이 차 내에 있던 승객 중 한 분이셨어요. 원본 데이터는 아홉 개의 파일 중 총 육 분짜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찍은 키무라 씨가 목격한 그런 이런 흉행의 자초지종들, 그 과정들이 담겨있는 기록이다라고 이 자막에 나올 겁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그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육 분이라고 했는데 좀 길어가지고 제가 사 분 정도 이내로 편집을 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히 당시 상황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럼 여러분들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빨리 빨리 크게 해서 보여드릴까요?
막 오리로 오리로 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내릴 거야 내릴래 막 이런 얘기인데 문이 열리지가 않고 있어요.
落ち着いて降りよう、落ち着いて降りよう、落ち着いて降りよう。やばい、降りよう降りよう。はよ、はよドア開け、はよドア開け、はよ。落ち着いて、落ち着いて、降りましょう。とりあえず降りましょう。降りましょう。降りましょう。なんで戻ってんだよ。前行こう、前。前、前行こう、前行こう。火事、火事、火事。
자세히 보면 범인이 창가에 보여요. 보이시나요? 저기 앉아있는 남자?
자, 어떠셨나요? 이게 바로 원본 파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 좀 컷한 부분도 있고 좀 끊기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 끊기는 부분은 원래 촬영 때부터 그렇게 약간 좀 끊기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다행히 사망한 사람은 없고 칼에 찔린 칠십이 세 노인분만 지금 의식불명 상태라고 합니다. 자, 핫토리 용의자는요, 경시청 조사에서 사람을 태우려고 했다 라고 하는 취지의 진술을 합니다. 자, 도망치는 복수의 승객에게 라이터 오일을 뿌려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 근데 그는 왜 이런 뜬금없는 일을 저질렀을까요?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해서 조사해봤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